상속세, 증여세 뭐 이런 거 배워봤고. 근데 이제 아까 이제 다시 또 앞으로 돌아가서 뭐 사업자 얘기를 이제 했는데 사업자들이 뭐 세금 신고하는 거.
사업하는 사람들 우리
이제 사업자도 그냥 일반 성주원이 이제 대표로 등록된 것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주식회사 뭐 주식회사 성주원일 수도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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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법인, 그지?
어?
법인을 만들 수도 있고,
어. 그 둘 간의 어떤 차이가 있어?
그게, 세금의 차이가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이제 너가 똑같은 사업을 뭐 노트북 파는 어떤 매장을 해.
세금의 차이? 음, 음, 음,
그런데 개인 사업으로 하면 사업을 하면서 벌어들인 이득에 대해서 이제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데 종합소득세를 내는 거고 사업소득세.
음. 아, 그냥 성문제 개인 사업자가 그 등록하고 하는 거면 종합소득세를 내는 거고 사업소득세.
법인으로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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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업소득세지. 어쨌든, 그런데 법인으로 하게 되면 법인세를 내지.
아,
5월, 3월 그 시기도 다르고, 뭐 아주 기초적인 차이점, 그지?
아, 아 그러네. 음, 음,
세금의 종류 자체가 달라지는데, 근데 뭐, 그거는 이제 나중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고, 그럼 우리가, 세율도 법인세 세율, 소득세 세율 다르니까.
음, 음. 세율도 다를 거 아니야.
근데 사실 더 중요한 거는 법인은, 그러니까 개인으로 하면 그냥 사업체가 그냥 내 건 거야.
어, 어.
내가 그 사업체 당연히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그 사업에서 돈 벌면 다 내 거고, 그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뭐 급여 같은 거 직원들 써서 주고 남은 거 다 내 거고, 내가 맘대로 쓸 수 있고, 그냥 그 사업이 나니까.
음, 음, 음. 음, 그렇지.
그런데 똑같이 이걸 파는 걸 똑같이 하는데 법인을 한다 그러면 법인이 법법자의 사람 인자잖아.
어, 그렇지.
그러니까 법에서 인정한 또 하나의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주식회사 성주원이야.
아, 어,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내 이름은 성주원인데 또 주식회사 성주원, 주 성주원을 또 냈단 말이야.
어,
주 성주원은 맘대로 말 그대로 내가 다 맘대로 하는 회사지. 내가 그러니까 이제 너가 다 맘대로 하는 회사야.
어. 지분이 100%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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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직원도 100% 대표이사, 직원도 맘대로 뽑고 뭐 다 맘대로 해. 의사결정 다 혼자 다 하고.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회사 성주원은 너랑은 별개의 독립된 인격체야.
음,
그래서 되게 기본적인 차이가 개인 사업으로 하면 뭐 통장 뭐 이제 손님들이 물건 사가고 카드 긁고 하면 이제 돈이 들어올 거 아니야.
음. 아, 어.
그거 그냥 개인 통장 하면 돼. 기존에 있던 거 뭐 사업용 통장을 그냥 이렇게 만들기도 하는데 그거는 이제 은행 같은 데서 관리상 이렇게 사업용으로 해가지고 만들어 주는 거지.
아, 내가 기존에 쓰던 거, 뭐, 음, 음, 음,
내 개인 통장 중에 하나를 그냥 정해서 써도 아무 문제 없어.
음.
그런데 법인으로 하게 되면 주식회사 성주원 법인 명의 통장이 따로 생기는 거야.
아, 그거는 이제 그 계좌 예금주 명의 주성주원이 되겠네.
어, 그지?
아,
법인이 주식회사 성주원은 별도의 인격체야. 나랑은 달라. 내가 맘대로 할 수 있는 어떤 권한이 있지만, 어,
아, 아, 그거는 그러면 내가, 아, 물론 뭐 내가 지분 100%니까 상관없지만 어쨌든 내가 은행 가서 내 그 주민등록증 주고는 할 수는 있지, 거래는.
어, 어, 어.
좀 다른가?
아니, 아, 그건 아니지. 근데 이제 대표이사니까 대표이사의 별도의 뭐 인감이나 이런 게 있어.
어, 달라? 아, 아, 돈 빼려면 따로 인감도 갖고 가야 되는구나, 또.
법인에서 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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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게 필요하고, 그리고 심지어 사무실을, 이제 매장을 우리가 이제 매장을 필요하니까 매장을 쓰는데 그 매장을 임차할 수도 있지만 살 수도 있잖아.
음, 음,
좀 여유 자금이 있어.
음, 음.
살 수 있어. 그러면 개인 사업을 하면 그냥 내 이름으로 사서 그냥 그게 우리 사업체의 매장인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주식회사 성주원으로 하면 개인으로 살 수도 있고 이 법인이 살 수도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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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법인 명의 내 거야. 법인 거야. 그렇게 되면 그 당연히 그 법인이 그 사업을 거기서 하니까 상관없고 만약에 개인으로 사잖아?
어,
근데 그 사업을 법인인데 거기서 하잖아. 개인으로 사.
어, 어.
그러면 임대를 주는 거야, 법인한테. 월세 받아. 그래서 법인한테 월세를 받게 돼.
아, 진짜? 어, 괜찮네.
어. <laughs> 그러니까 내 건데 근데 내 명의로 사면 내가 법인한테 임대를 주게 되는 게 되는 거고 나랑 얘랑은 별개니까.
어, 어. 그럼 만약에 그냥 그 개인 사업자다.
어.
내가 샀어. 그럼 얘한테는 내가 월세를 못 받잖아.
월세 받는 게 없, 그치. 나 이쪽 주머니 빼서 이쪽 주머니 넣는 거 아무 의미 없는 거잖아.
어,
하지만 법인으로 하게 되면 그건 이쪽 주머니가 아니야. 완전히 다른 사람이야.
그렇지, 그렇지.
내가 맘대로 할 수 있는 법인이어도.
어,
그렇다 보니 이제 중요한 게 나와.
어,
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이 노트북을 계속 팔어. 주식회사 성주원이 계속 팔면 내 통장, 개인 성주원 통장이 아니라 주식회사 성주원 법인 통장, 법인 통장으로 돈이 계속 들어오잖아.
음, 음, 음. 그렇지. 아,
그 법인 통장이 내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내가 물론 빼는 순간 형법상으로는 횡령이야 그냥.
아, 그 함부로 내가 뺐으면은 안 되는구나. 내가 지분 100%라도?
어. 실제로 그 판결 판례 중에 지분 100% 1인 주주, 1인 그러니까 맘대로 할 수 있는 회사 주인 그냥 100% 주인이 그 사람이 가져간 것도 횡령죄가 인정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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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사실 횡령이랑 배임은 좀 다르구나.
음.
배임은 이제 다른 주주가 피해를 봤을 때니까 이제 내가 100%면 사실 배임은 아닐 텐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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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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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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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근데 횡령은 어쨌든 법인 거를 내가 개인이 가져갔으니까, 아,
횡령은 어떤 업무 목적과 상관없이 갖다가 사적으로 유용하게 되면 보통 개인적으로 쓰려고 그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잘 모르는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는 중소기업 사장들이 막 빼다가 자기 명의로 오피스텔 사고 막 이런 경우 되게 많거든.
그치. 아,
그리고 그렇게 돈을 빼가면 형법상으로는 그렇고 세법상으로는 그 돈이 그냥 중소기업 사장들은 뭐 이게 회사 내 건데 뭐 내가 필요하면 빼서 쓰는 거지 하고 썼을지 모르지만 세법상으로는 이게 법인이 대표한테 빌려준 돈으로 취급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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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갚아야 되는 돈이네.
그러니까 대표 입장에서는 내가 그냥 내가 내 건데 가져가지라고 가져왔지만 그게 아니라 빌린 돈이야.
음, 음,
그래서 이자도 4.6% 이자, 법정 이자를 주도록 돼 있고, 그리고 안 갚으면 내가 계속 뺐어.
아,
예를 들어 뭐 빼고 오늘 모레 1억 빼고 뭐 또 한 뭐 총 뺀 게 한 5억 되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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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갚아야 돼. 근데 또 그렇게 막 쌓이다 보니 5억을 또 거기다 늘려고 하니 좀 그렇잖아.
음, 음,
결국 끝까지 안 갚잖아? 그러면 그게 결국 급여로 가져간 걸로 봐버려. 근로소득세를 거기다 때려. 근데 그게 금액이 되게 커.
음.
금액이 누적돼 되다 보니까.
아, 그렇게 할 수도 있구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일단은 개인하고 법인은 완전히 그게 달라.
음,
그러다 보니까 법인은 통장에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래건 하나하나가 다 소명이 돼야 돼.
아, 아, 아,
돈이 나갔으면 왜 나갔고. 나갔는데 개인 통장에 내가 마음대로 갖다 쓰면 돼 그냥.
그치.
그치? 필요하면 쓰는 거고 그게 내 거니까.
응,
그리고 이런 개념이야.
개인은 뭐 사업하는데 돈이 필요해서 이것저것 쓰고 쓰고 그리고 근데 만약에 통장에서 100만 원이 나갔어.
음,
근데 보니까 한 70만 원은 사업을 위해 쓴 거야.
음,
30만 원은 내가 개인적으로 그냥 쓴 거야.
음,
그럼 70만 원 비용 인정 받으면 돼 그냥.
음,
30만 원 내 개인적으로 쓴 거니까 상관없고.
음, 음, 음,
그래서 70만 원 비용 인정 받아서 남는 이득에 대해서는 내가 사업소득세를 내는 거지.
음, 음,
그리고 직원들 급여 준 것도 그 70만 원에 다 들어가 있겠고. 근데 나는 급여라는 개념이 없어.
음, 음.
대표는 개인 사업자 대표는 왜 그러냐면 주고 남은 게 다 내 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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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여를 받는 게 아니구나, 그거는.
그냥 내가 사업소득세를 과세가 될 문제지. 그냥 편의상 내가 한 달에 뭐 200만 원씩 가져갈게 뭐 이건 지가 마음대로 정할 수는 있는데 그게 급여는 아닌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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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남는 건 다 내 거니까. 남는 거 일부러 그냥 자기가 그냥 가져간 것일 뿐이야.
음, 음.
근데 법인은 그렇게 100만 원이 나갔는데 보니까 70만 원 사업용인데 30만 원은 보니까 개인적으로 가져갔다? 그럼 그거 그냥 빌려준 돈, 갚아야 될 돈 이런 식으로 돼버리는 거고.
아, 그럼 정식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법인이 대표이사한테 급여를 지급해야 되는, 음,
음. 음. 그치, 그치. 그래서 급여, 내가 그 돈을 진짜 완전히 내가 가져가려고 하면 급여 처리를 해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아니면 배당을 하든지.
법인 아무리 내 거라도. 그치. 배당을 받아올 수, 뭐야, 지분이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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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당을 받아오든지. 그런 식으로 완전히 좀 관리가 달라. 근데, 음, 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약간 그거네. 예, 그 작년에 이슈가 됐던 비리 유치원, 사학 유치원.
그치.
그게 개인 사업자 그거네.
그치. 개인 사업자인데, 이제 법인화 해야 되냐, 뭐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어, 어, 어.
그지? 어, 어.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니까 그냥 내 통장에 있는 거 내 돈 쓴 건데 이거를 이제 과연 그 지원금으로 그걸 명품백을 샀느냐 안 샀느냐 그 이슈가 되는 거잖아, 사실.
그치. 그치. 응, 그치, 응, 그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건 개인 사업의 개념으로 본 거지, 원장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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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개인 사업이니까. 근데 이제 국가는 어쨌든 보조금이 돈이 들어갔는데, 근데 이제 뭐 유치원은 우리한테 줬냐, 학부모한테 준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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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래서 우리는 그런 상관없다, 뭐 이런 식의 주장을 한 거고. 뭐 어떻게 보냐에 따라 관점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그 사람은 그냥 개인 사업자 개념으로 본 거지.
그건 만약에 세무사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보는 게 맞아?
음, 음. 근데 나는 사실 이게 법인 개인 관점은 아닌 거고, 그건 아닐 것 같고, 어쨌든 법인은 아니니까, 개인 사업체니까 그 사람들 말은 일리는 있는데, 그 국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국가의 돈이 들어갔잖아.
아, 그거는 법인 개인 관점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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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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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가의 돈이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투명해야 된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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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국가에서 보조를 해줬는데, 근데 자기가 그 돈을 갖다가 명품백을 사고, 뭐 그거는 아니지 않냐.
그렇지. 함부로 막,
이제 이런 차원인 거고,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좀 주머니를 분리할 필요는 있네, 분명히.
근데 이제 유치원, 아니, 유치원 입장에서는 자기가 받은 게 아니잖아, 직접적으로. 그치.
음,
학부모들한테 어떻게 보면 돈이 가고, 그걸로 이제 뭐 보조를 받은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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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부모들이 어떻게 보다 보니까 우리한테 나도 그때 정확히 잘 기억 안 나는데 뭐 지원금이랑 보조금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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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뭐 용어에 따라서 이게 다르더라고.
음, 아, 아,
국가에서 그 쉽게 말하면 간섭할 수 있는 어떤 범위가.
음, 음,
근데 이제 유치원 측에서는 이거는 간섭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뭐 쉽게 말하면 마음대로 해도 되는 돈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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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거지. 사유재산 개인 사업자다 우리는 뭐 약간 이런 근데 이제 공공성을 강조한 거고 국가는.
음, 음, 어, 음.
어쨌든 이제 개인 사업자랑 법인 사업자가 그렇게 차이가 나니까 그리고 이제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걸 잘 결정을 해야 되겠네.
그치. 그런데 개인 법인 뭘로 할까 결정할 때 처음 시작할 때도 그렇고 처음에는 일단 개인 하자 하다가 법인으로 바꾸는 경우가 많은데 바꾸는 이유가 보통은 좀 매출이 커지면 법인으로 바꿔.
음,
근데 바꾸는 이유가 세율이 달라 일단.
음,
그 세율 구조에 따라서 이게 더 유리하겠다, 저게 더 유리하겠다 이렇게 판단할 거 아니야.
음.
그걸로 보통 바꾸거든.
아,
근데 법인은 개인은 뭐 낮게는 6%지만 6%는 되게 되게 진짜 금액 얼마 안 되는 거고 위로 15, 24, 35, 38, 40, 42, 뭐 7가지나 돼 세율이.
그렇지. 세율이.
그런데 그나마 좀 높은 구간인 35%, 35%가 과세표준 기준으로 8,800만 원부터거든.
음.
근데 법인은 2억 원이 될 때까지 10%야.
음. 아,
그리고 2억 원이 넘어가면 20%거든. 그게 여전히 35%보다 낮잖아.
어. 그러네, 낫네.
근데 200억까지야 그게.
어.
그러니까 너무 차이가 많이 나.
어. 그러네.
그래서 이익이 똑같이 났을 때,
어.
개인 사업소득세와 법인세를 비교하면 법인세가 훨씬 작은 경우가 많아.
음. 그러면 이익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한 이익이,
근데 어차피 개인은 1200만 원까지가 6%고 1200만 원만 넘으면 15%가 돼버려.
음,
근데 법인은 아까 얘기했지만 2억까지가 10%밖에 안 돼.
음, 음. 일단 10%, 어.
이미 1200만 원 과세표준 1200 넘 그건 완전 영세사업자거든.
아,
완전 영세사업자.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완전 영세사업자의 그거를 벗어나지도 못한 그 구간에서도 이미 법인세 세율이 더 낮은 구간이 생겨.
그러면 세금만 생각하면 법인으로 시작하는 게 유리할 수 있네.
어, 그런데 이 차이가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거랑 연결이 되는 건데 개인은 세금을 많이 내잖아.
음, 음,
어쨌든 생각보다 좀 어느 정도 이익이 나.
음, 음,
그러면 내가 개인으로 하면 세금을 좀 많이 내는데 그 대신 조금 그 많이 낸 세금 내고 나서 남은 건 그냥 내가 맘대로 써도 문제가 없다는 거지. 그런데 법인은 상대적으로 세금은 얼마 안 됐어.
음,
근데 그러니까 돈이 많이 남아 있겠지.
음, 음, 음,
세금을 조금밖에 안 냈으니까. 근데 그 남아 있는 돈은 문제는 내 통장이 아니라 법인 통장에 있는 거야.
음, 음.
거기 있는 돈을 내가 개인적으로 쓰려면 가져올 때마다 세금을 내고 가져와야 된다는 거지. 또 추가적으로.
근데 그거는 사실 뭐 편법일 수 있지만 자꾸 말 편법만 생각나는데 머리에 그냥 남은 돈 전액 배당하겠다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
어, 어. <laughs> 어. 근데 배당도 세금을 내니까.
아, 배당도 세금 내니까.
어. 배당 소득세 내잖아.
아, 아, 아.
그러니까 어쨌든 가져올 때마다 내가 내 개인을 위해서 쓸 때마다 또 소득세가 또 나오는 거야.
어쨌든 가져오려면 세금은 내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을 그러니까 무조건 세율이 법인이 낮으니까 어느 정도 이익 나면 무조건 법인이 유리하다라고 그렇게 막 따질 부분은 아니라는 거지.
음, 음. 아, 그러네.
어.
그러네.
그래서 뭐 그런 것도 따지고 또 그것뿐 아니라 관리도 이렇게 돈 그냥 뺐다가 막 횡령 문제 막 실제로 그래서 직원들이 그걸 알면은 뭐 사장이 미우면 퇴사하면서 막 찌를 수도 있는 거야.
음, 음. 아, 신고할 수도 있고. 음.
그래서 막 직원들 막 모르게 우리 거래처에서는 절대 회사에서 상담 안 하는 사람도 있어. 무조건 오겠대.
아, 음, 음, 음,
<laughs> 좀 그런 얘기 나오면 들을까 봐. 이런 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를 다 따져서 이제 뭐 법인이 뭐가 좋냐 이런 거를 무조건 절대적으로 뭐가 좋은 건 없는 거지.
음. 그럼 그런 것도 세무사랑 상담을 하면 조금 뭐 조언을 들을 수 있어?
음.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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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만약에 사업 시작하기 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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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이런 부분을 모를 수 있으니까 아예 이런 뭐가 장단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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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구나. 그러면 일단은 뭐 어쨌든 사업자 입장에서 뭐 개인 사업자도 있고 법인 사업자도 있는데 어쨌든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 기본적인 거 어, 어떤 게 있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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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 사업을 하면서 내는 세금은 뭐 이제 사업소득세나 법인세나 법인이면 법인세고 개인이면 이제 사업소득세인데 기본적으로 그 세금이 계산되는 기본적인 구조는 똑같아.
음, 음,
그냥 내가 번 거에서 그 벌기 위해서 쓴 비용들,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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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쓴 비용들을 차감해서 나온 그 이익, 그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거는 똑같아.
음, 그치.
어, 그건 똑같고, 그러면 쓴 거, 얼마를 썼다.
음, 음,
쓴 거, 번 거는 사실 뭐 업종에 따라서 버는 방식이 다를 뿐이지, 뭐 번 거는 이제 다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거잖아.
그렇지.
내가 특별히 몰래 숨기고 누락하지 않는 한. 그지?
요즘 뭐 현금으로 뭐 다른 사람도 별로 없고 현금 해도 현금 영수증 다 하니까 뭐 번 거는 거의 매출은 거의 다 이제 드러난다고 보고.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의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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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제 그걸 벌기 위해서 쓴 거야.
어.
쓴 건데, 쓴 것도 법인은 이런 게 되는데 개인은 이런 게 안 되고, 반대로 개인은 이런 게 되는데 법인은 이런 게 안 되고, 이거 없어. 거의 똑같아.
음, 음,
그냥 어쨌든 다 상식의 범위 안에 있는 거야. 사업하기 위해서 그리고 법에서 어차피 다 일일이 하나하나 정하지 못하거든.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 내가 전에 상담할 때 한의원 원장이었는데, 그 사업 관련된 이제 비용 쓴 거 영수증 있으면 이제 보내달라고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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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이제 장부 이게 재무제표 만들고 해야 되니까 화장품 산 거를 막 보냈어.
음, 음.
그래서 내가 아 화장품은 이거는 뭐 우리 딱 상식적으로 생각 사적인 거잖아. 화장품은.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뭐 이건 넣기가 좀 어렵다 그랬더니 아 자기는 화장하지 않으면 환자들이 많이 안 온대.
그렇지, 그렇지. 음.
화장하고 이쁘게 이렇게 있어야 환자들을 받고 하는데 훨씬 더 자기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건 필요하다는 거야.
아, 어, 어, 일리가 있는데?
어, 어, 있어. 그러니까 그거야.
어, 어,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화장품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안 될 것 같지만, 어, 화장품도 내가 사업하는데 진짜로 직접적으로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든다면 그것도 비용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아, 그러네.
이게 법인 개인 차이가 아니라 업종에 따라 다를 수 있고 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
어,
그래서 그렇게 사업과 관련해서 이제 지출한 비용이 있다면 그 지출한 비용을 입증할 수 있는 영수증.
음,
그러니까 뭐 신용카드를 썼으면 요즘엔 거의 다 증빙이 돼.
음, 음,
카드는 기록에 다 남으니까.
음, 음, 음,
뭐 현금으로 썼을 때는 현금 영수증, 이제 사업자용 지출 증빙이라고 해서 사업자들이 받는 현금 영수증이 따로 있거든.
음, 음, 음.
그런 거를 받아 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증빙을 갖춰 놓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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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경우에는 그러면 이제 어쨌든 그 처리를 해줄 거 아니야. 그럴 때 뭐 그렇게 기록을 해 거기다가 세무서에 제출할 때 이분은 뭐 손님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산 겁니다.
음. 아, 그렇게까지는 안 하지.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일단 내가 고객한테만 설명돼서 납득이 되면 일단 그건 그 자체로 내고 만약에 세무서에서 이거 뭐냐 했을 때 이제 내가 설명을 그렇게 하는 거구나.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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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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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어, 어.
추가 설명을.
근데 이제 그것도 되게 애매한 게 세무서에서도 그냥 당장 화장품 산 걸 왜 넣었어? 이렇게 알기는 힘들어. 왜 그러냐면 세무서에서는 결과만 봐.
음.
재무제표라 그래.
그렇지. 그거 일일이 다 언제 보겠어.
손익계산서를 해서 결과만 봐. 그러면 화장품을 내가 이제 반영을 해줬다.
응,
그러면 어디 들어갈까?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뭐 판매 촉진비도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될까? 뭐 복리후생비도 아니고 뭐 어쨌든 그냥 예를 들어 복리후생비에 넣었다고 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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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복리후생비가 1,500만 원인데 그냥 그 500만 원만 보는 거야, 세무서에서는.
음,
거기에 화장품 산 게 한 50만 원 들어가 있을 수 있어.
음, 음,
근데 그게 화장품 산 게 얼마를 차지하고 전혀 모르지. 심지어 화장품뿐 아니라 복리후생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전혀 알 수 없어.
음, 음. 일단 숫자만 보고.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어떻게 그게 문제가 되냐면 복리후생비가 500만 원 잡혀 있는데 보니까 인건비는 뭐 한 700만 원밖에 안 돼.
음,
복리후생비는 직원들한테 복리 목적으로 쓰는 거잖아.
상대적으로 너무 세네.
너무 세. 그러니까 도대체 이거 뭐야?
음, 음.
복리후생비 내역 좀 보내주세요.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되는 거야.
아, 아.
어? 보내봤더니 내역을 쫙 뭐 안 보내.
아, 처음에는 내역을 안 보내?
그런 거 하지 안 보내.
아, 처음에는 숫자만, 아, 결과만.
결과만 보내요. 복리 1년 동안 총금액, 접대비 총금액 얼마, 뭐 총금액 얼마 이런 식으로 그것만 들어가 세무서에.
아,
그렇기 때문에 좀 자의적 뭔가 탈세가 가능한 거야.
야. 그러네. 그 약간 맞추면 되네, 약간.
안 넘어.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뭐예요라고 안 나오면 숫자가 이상하게 보이지 않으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거야, 사실상 소득세라는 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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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가가치세는 그렇지 않거든. 소득세는 그런 부분이 있어. 그래서 그렇게 문제가 되는 거야. 일단 복리후생비 왜 이렇게 커요? 내역 좀 한번 보내주세요. 라고 연락이 와, 세무서에서.
음, 음.
그러면 보내줘. 그럼 걔들이 보면서 아, 이거 화장품이 도대체 왜 들어갔어요 여기?
그치, 그치.
이런 식으로 해서 얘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는 예뻐야 온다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그때 이제 소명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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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쨌든 자기가 생각할 때 이거는 사업과 뭐 한의원을 하는데 무슨 애기 기저귀 산 거 뭐 이런 건 안 되겠지, 그지?
그치.
애기 근데 또 한의원 손님 중에 애기가 오면 우리는 그걸로 갈아준다 뭐 이런 식으로.
아, 서비스를 한다. 이래서, 어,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그게 애기가 되게 많이 오는 한의원이다 그러면 가능할 수 있는데 꼭 그런 게 아니면은 사실 그런 데면 가능할 수 있겠죠.
아, 그렇지. 그렇지. 애기 뭐, 애기 전문 진료하는 데도 있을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상식적으로 뭔가 소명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다면 그런 것도 다 비용으로 늘 수 있다는 거고, 또 많이 사업자들한테 안내도 해주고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접대비라는 게 있어.
음, 음,
접대비는 사실 말 그대로 뭐 제한이 없어.
음, 음,
어떤 식으로 뭐 밥을 사줄 수도 있고 술을 사줄 수도 있고 물건을 선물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접대비를 지출할 수 있는데, 접대비는 그 대신 한도가 있거든.
음, 음,
1년에 보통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2,400만 원이 기본 한도고, 거기에 매출액에 비례해서 매출액에 보통 0.2%를 플러스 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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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뭐 매출액이 클수록 접대는 좀 더 하겠지라고 해서, 근데 접대 자체가 이제 뭐 소비성 경비라고 이제 막 권장할 만한 접대 행위는 많이 줄어야 된다 이런 이제 생각이 있는 거지, 세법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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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한도를 정해놨는데, 어쨌든 한도 범위 내에서는 비용이 되는데 접대비 중에 또 되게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경조사비가 있어. 경조사비.
아,
뭐 거래처 뭐 사장님 뭐 자녀가 결혼했다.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 누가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음, 음, 음.
갈 수 있잖아. 경조사비 같은 경우에는 영수증을 받을 수가 없거든.
어, 그러네.
술을 사줬으면 술집에서 카드 긁어서 하면 되잖아.
그렇지.
근데 접대비 장 <laughs> 그치.
뭐, 결혼 축의금 내고 영수증 주세요 이럴 순 없으니까.
장례식 가가지고 <laughs> 제가 접대비 처리를 좀 해. 이럴 수 없잖아.
그렇지.
근데 축의금은 그나마 그래서 많이 하는 게, 그쵸. 결혼식 같은 경우는 청첩장 같은 걸 보통 모아놔.
아, 아.
어. 근데 장례식은 뭐 그런 거 부고장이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고,
뭐, 문자 메시지나 이런 거 정도니까.
그치. 그래서 또 애매하단 말이야.
어, 어,
그래서, 아, 비용 처리를 내가 못 하겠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 근데 그건 다 필요 없어.
음,
그냥, 내가 1월 15일 날 거래처 사장님 누구 아버지 장례식 가서 얼마를 썼다.
음, 음.
그냥 엑셀 이런 데 정리만 해놔도 그걸로 비용 처리 다 할 수 있어.
아, 아, 인정해주네.
근데, 그게 20만 원까지 가능해. 그런 식으로 특별히 증빙 없어도, 건당, 건당, 건당.
건당 20만 원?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있으면 일일이 하나. 세무서에서 그러면 어떻게 입증할 거냐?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세무서에서 검증할 수 있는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는 1월 15일 뭐 성주원 자녀 돌잔치 이렇게 써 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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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20만 원 줬다. 그거를 맞는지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은 실제로 세무조사로 나왔어. 그걸 봤더니 그런 게 써 있어.
음, 음, 음,
그러면 성주원이라는 사람 전화해서 1월 15일 날 애 돌 맞았어요. <laughs> 물어보는 정도는 할 수 있겠지.
음. 아, 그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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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결혼한 게 맞나? 뭐 이 정도. 그게 아니면 뭐 이건 말도 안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이제 인정 못 받는 건데 안 갔어도 일단은 그게 맞으면 너 안 갔잖아라고까지는 할 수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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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식으로 정리만 해놓으면 다 비용 한 건당 20만 원씩 되거든. 그것도 사실 뭐 무시할 수 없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쨌든 비용 내가 사업하면서 사업과 관련된 비용이 있다라고 하면 어쨌든 내가 증거를 뭐 증거라고 해서 대단한 게 아니라 영수증인 거야. 돈 나간 흔적.
음, 음, 음,
그거를 다 모아놔서 내가 최대한 반영하는 거.
음,
그게 뭐 법인이든 개인이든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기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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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본이면서 제일 중요한 부분. 근데 너무 뻔한 얘기다 보니까 뭐 이런 게 절세 어떤 테크닉이라고 말하기는 좀 뭐한데,
아니, 근데 그게 진짜 기본이 제일 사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기본이.
근데 보통 사업하는 사람들 상담을 하면 그걸 또 잘 못하면서 그 얘기 해주면은 뭐 좀 뭔가 되게, 근데 그거 대부분 잘 못해, 그거를.
음. 아, 그건 뻔한 얘기 아니냐, 막 이렇게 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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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제대로 못해서 그거 인정 못 받아서 세금을 더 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그러니까 기본에 충실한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